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집 아침은 우리 엄마의 우렁찬 목소리로 시작합니다. 박민서, 너 아직도 안 일어났어? 엄마 들어간다. 알았어. 알았다고. 나 지금 일어났어. 우리 집 아침은 항상 똑같습니다. 만약 그 상황에서 제가 조금이라도 지체를 한다면 우리 엄마가 들어와서 제 얼굴에 물을 잔뜩 뿌리거나 등짝 스매싱이 날아들 것을 잘 알기에 조용히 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방문을 열었는데요. 야, 박민서, 너 거울 좀 봐. 완전 찐빵이야. 어제 도대체 뭘 먹고 잔 거야? 오늘도 오빠는 아침부터 놀려대기 바쁩니다. 그런 오빠를 잡기 위해 뛰어갔는데요. 오빠가 잽싸게 도망을 치며 엄마, 찐빵이 말도 해! 라며 주방으로 뛰어갔어요. 엄마, 오빠 좀 혼내줘. 아침부터 또 놀리잖아. 제가 엄마의 등을 보며 징징거렸고, 아유, 어쩜 니들은 하루도 안 거르고 그렇게 투닥거리니. 니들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시끄럽고 빨리 앉아서 밥이나 먹어. 라고 말을 하다 엄마가 등을 돌려 제 얼굴을 보더니, 에이구머니나, 머리가 이게 뭐야. 너 밥 먹기 전에 씻고 밥 먹으라고 했지? 엄마가 잠이 채 덜 깬 제 머리와 얼굴을 바라보며 잔소리를 시작했어요. 엄마, 내 말이 맞지? 완전 찐빵이라니까. 내가 아침마다 아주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오빠가 다시 호들갑을 떨었고, 너는 동생한테 찐빵이 뭐야, 찐빵이. 아빠 눈에는 그냥 다 예뻐 보이는구만. 우리 딸 빨리 와서 밥 먹고 변신해야지. 라고 말을 하는 아빠의 눈에서 하트가 날아옵니다. 역시 우리 아빠밖에 없어. 나는 우리 아빠 같은 남자랑 결혼할 거야. 물론 세상에 없겠지만. 제가 식탁에 앉으며 말을 했고, 우리 딸 아빠 두고 결혼할 거야? 어릴 때는 평생 아빠랑 같이 산다고 그랬잖아. 아빠가 슬픈 표정으로 물었어요. 아빠, 걱정 안 해도 돼. 세상에 박민서랑 결혼할 남자 절대 없으니까. 절대 결혼 못해. 내가 장담한다. 오빠가 다시 깐죽거리며 놀려댔어요. 마치 매일 아침이 반복되는 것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우리 집 아침은 이렇듯 요란하기만 합니다. 그렇게 시끌벅적한 상태에서 아침밥을 먹고 각자 출근을 한답니다. 우리 가족은 우리 부모님과 오빠와 제가 있어요. 우리 가족은 다른 가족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정말 평범한 가족이었어요. 우리 앞에 그 사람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우선 제 소개를 하자면 제 직업은 수의사입니다. 어릴 때부터 동물을 워낙 좋아했던지라 적성에도 잘 맞았고 오랫동안 키우던 강아지가 하늘나라로 떠난 뒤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저를 부모님도 응원해 주셨고 지금은 친구와 함께 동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나름 자리를 잡아서 곧잘 되고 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바쁜 생활을 하고 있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리 병원에서 함께 일을 하던 한 직원이 선생님, 혹시 저기 저분 아는 분이세요? 제게 물었어요. 직원의 말에 직원이 가리키는 곳을 바라봤는데요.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우리 동물병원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계셨어요. 아니요, 처음 보는 분인데요. 우리 병원 손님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왜요? 제가 대수롭지 않게 물었어요. 아니, 저분이 요 며칠 계속 우리 동물병원을 바라보시거나 서성이시는데 혹시 선생님 아는 분인가 해서요.
다른 분들도 다 모르는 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분이 특히 선생님을 오랫동안 바라보는 것 같아서요. 직원이 제 눈치를 살피며 말을 했고 그런 직원의 말에 제가 다시 창밖을 바라봤는데 우리가 보는 것을 눈치챘던 것인지 아주머니가 급히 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글쎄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요. 아, 네. 혹시나 싶어서요. 제 말에 직원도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는 듯 했는데요. 그렇게 잠시 후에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민서야! 아니 박 선생! 누가 제 이름을 불렀어요. 어머, 어머님, 오늘도 도시락 싸오신 거예요? 힘드실 텐데 매번. 저와 같이 동물병원을 운영하는 친구가 미안한 듯이 말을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 우리 엄마 왔어? 제가 엄마에게 뛰어가서 엄마가 들고 있는 것을 잽싸게 빼앗아 들고는 엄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나 배고팠잖아. 투정을 부렸는데 그런 저를 보던 친구가 너는 어머니 힘들게 왜 자꾸 도시락 싸오시게 해? 친구가 나무랐지만 우리 민서가 밖에 음식을 잘 못 먹잖니? 땅콩 알러지도 있고 설사도 자주 하고 좀 예민해야지. 내가 불안해서 그래. 엄마가 도시락을 준비하며 말을 했어요. 어머님 진짜 대단하세요. 우리 엄마는 내가 밥을 먹는지 마는지 관심도 없는데. 친구가 부러운 듯이 말을 했고 나도 우리 민서가 너처럼 그렇게 건강하면 신경 안 써. 옛날부터 잔병치레를 좀 많이 했어야지. 엄마가 제 손에 숟가락을 들려주며 말을 했어요. 그리고는 자, 빨리들 와요. 같이 먹어야지. 라며 식사를 했어요. 엄마 말대로 제가 유난히 잔병치레가 많았었다 보니 부모님이 항상 걱정이 많았어요. 그래서 부모님은 항상 제가 어디라도 아플까봐 노심초사였어요. 이모 말로는 엄마가 정말 좋은 회사를 다녔었다는데 제가 자주 아파서 응급실을 가는 날도 많고 해서 회사를 그만두셨다고 했어요. 그 좋은 회사를 그만두게 돼서 네 엄마가 얼마나 안타까워했었는데. 그치만 엄마한테는 네가 더 소중했으니까 두 번 생각하지도 않고 그만두더라 라는 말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우리 엄마는 급한 일이 있는 날이 아니면 항상 도시락을 준비해서 동물병원으로 오시곤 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엄마가 준비해온 도시락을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밥을 먹던 직원이 어머, 저분 또 오셨네? 라며 창밖을 내다봤어요. 직원의 말에 다들 창밖을 내다봤는데요. 전에 직원이 말했던 그분이 같은 위치에 서서는 병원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분 말이에요. 항상 같은 자리에서 우리 병원을 바라만 보고 계시는데 누군지 아는 사람이 없어요. 직원이 밥을 먹으며 이상하지 않느냐는 말투로 말을 했어요. 그런 직원의 말에 엄마가 그 사람을 유심히 바라보는 듯 했는데요. 순간 엄마의 얼굴이 약간 놀란 듯한 표정이었는데 한동안 넋을 잃고 그 사람을 바라봤어요. 엄마, 왜? 아는 사람이야? 제가 엄마에게 물었는데요. 어? 아니야. 엄마가 알긴 어떻게 알아. 근데 언제부터 그랬던 거야?
좀 된 것 같아요. 저렇게 10분이고 20분이고 서 있다 가더라고요. 직원이 다시 말을 했어요. 그런 직원의 말이 끝나자마자 나는 일이 생겨서 이만 가봐야겠다. 엄마가 급히 일어났어요. 엄마, 밥 먹고 가. 밥 먹고 내가 엄마 좋아하는 달달한 커피 사주려고 했는데. 제가 말을 했지만 엄마 오늘 어디 좀 가봐야 해. 라며 급히 나가버렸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까요? 퇴근 후 집에 들어갔는데 집안 분위기가 평소와 많이 달랐어요. 다들 왜 그래? 오늘 분위기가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제가 물었고 평소 같았으면 장난치며 달려들었을 오빠도 뭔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 그렇게 잠시 후 아빠가 입을 열었는데요. 결국 올 게 온 모양이구나 라고 중얼거리셨는데 지금에 와서 이러는 건! 그 순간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민서야, 사실 너한테 굳이 말할 필요가 없어서 말을 안 했었는데 놀라지 말고 들어라. 엄마 아빠는 정말 그 사람이 찾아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 말하던 아빠가 큰 한숨을 내쉬었고 그런 아빠의 말에 엄마가 갑자기 흐느끼기 시작했어요. 뭔데 이래? 나 갑자기 무서워지려고 하는데? 사실 그게 말이다. 네 동물병원 근처에서 서성이던 사람 말이다. 그 사람 우리가 아는 사람이더구나. 큰 결심을 했는지 아빠가 힘겹게 말을 했고 그래? 엄마가 아는 사람이었어? 제가 물었는데요. 사실 말이다. 그 사람이. 말을 하던 아빠가 차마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왜? 누군데? 그 순간 저도 뭔가 심상치 않은 무엇인가가 느껴졌거든요. 저기 말이다. 그 사람이 널 낳아준 생모다. 아빠가 단숨에 말을 해버렸고 뭐? 내 생모? 에이, 무슨 소리야. 옛날 사진 보면 나 애기 때부터 사진 다 있는데 태어나고 얼마 안 된 사진도 다 있잖아. 근데 뭔 소리야. 엄마 아빠 장난하지 마. 지금 가족들이 다 짜고 장난치는 거지? 와, 우리 엄마 아빠 연기 엄청 늘었네. 제가 장난스럽게 물었는데요. 그런 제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던 아빠가 그게 말이야. 네 친모가 널 낳자마자 우리한테 맡기고 가버렸거든. 다시 힘겹게 말을 꺼냈어요. 뭐? 그럼 다 사실이란 말이야? 거짓말, 거짓말이지. 엄마, 제발 거짓말이라고 말해줘. 제가 간절한 눈빛으로 엄마를 바라봤어요. 제 눈빛에 엄마가 소리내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제가 제 방으로 뛰어 들어갔는데요. 민서야, 민서야, 문 좀 열어봐. 엄마가 제 방문을 두드렸지만 저는 큰 충격을 받은 상태였기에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제가 문을 열고 거실로 나왔는데 부모님과 오빠가 거실 소파에 앉아있다가 저를 보더니 다들 벌떡 일어났어요. 민서야, 괜찮은 거니? 아빠가 걱정스레 물었고 엄마가 제 앞으로 와서 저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리고 엄마가 제 손을 꼭 잡은 채 같이 거실 소파에 앉았어요. 아빠, 엄마, 그리고 오빠도 다 알고 있었다는 얼굴이네? 그런데 나만 몰랐고? 제가 가족들을 번갈아 보며 물었는데요. 아니야, 나도 요 며칠 전에 알고 깜짝 놀랐어. 오빠가 사색이 된 채 말을 했고 미안하구나. 근데 딱히 말할 필요가 없었어. 난 지금도 우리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구나. 엄마가 슬픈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사실 말이다. 그 사람은 옛날에 내 동생과 결혼할 사이였다. 그러니까 재수씨였지. 근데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네 생부가 세상을 떠났어. 사고였어. 정말 갑작스런 사고 말이야. 결혼식을 앞두고 그렇게 돼서 다들 충격이 컸어. 그런데 네 생모 친정 식구들이 혼자 널 키우는 걸 엄청 반대했어. 네 생모는 널 키우고 싶어 했지만 아무래도 여자 혼자 애를 키우는 게 쉽지 않았을 테고 네 외할머니가 너를 네 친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맡기고 가버렸어. 네 생모 어머니 입장에서는 당신 딸 인생이 더 중요했을 테니까. 아빠가 긴 한숨을 쉬었어요. 그런 부모님을 보며 그런데 그렇게 맡기고 갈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왜 찾아왔대? 그때 당시 저는 아무 문제 없던 우리 집을 시끄럽게 하는 그 사람이 그냥 싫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게 말이다. 네 생모가 지금 많이 아프단다. 나도 그거 아니었으면 이런 말 꺼내지도 않았을 거야. 근데 이미 암이 퍼질 대로 퍼져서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데 도저히 모른 척 할 수가 있어야지. 엄마가 눈물을 글썽거리며 말을 했어요. 참 웃긴 사람이네. 살 날이 얼마 안 남아서 죄책감이 들어서 찾아왔다? 사실 그때 저는 제 친모가 안쓰럽다거나 그런 생각도 들지 않았거든요. 왜 멀쩡한 우리 집에 와서 이런 일을 벌이고 저에게 이런 충격을 안겨주는지 화가 날 뿐이었어요. 민서야, 그래도 평생을 널 가슴에 품고 그리워하고 살았다는데 어쩌겠니? 나도 엄마다 보니 네 생모 마음이 이해가 되기도 하는구나. 그래서 도저히 모른 척할 수가 없었단다. 엄마가 다시 말을 했는데요. 엄마의 말에 따르면 저에게 도시락을 가져다 주러 왔던 그날 밖에서 쳐다보고 있던 그 사람을 보며 엄마가 소스라치게 놀랐다는데요. 나이가 들긴 들었지만 엄마가 얼핏 알아본 것 같았어요. 부모님 말로는 언젠가 한 번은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했으니까요. 그렇게 뛰어가는 제 생모를 중간에서 붙잡은 모양인데 생모가 몸이 많이 아픈 상태라 멀리 뛰어가지도 못하고 힘들어했다고 했어요. 엄마와 생모는 그렇게 마주 앉게 되었다는데 저를 그렇게 맡기고 간 생모 인생도 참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선 친부랑 결혼식도 올리지 않은 상태였으니 얼마 후 다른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했다고 하는데요. 참 기가 막혔던 것이 몇 년이 지나도 임신이 되지 않았답니다. 제가 생겼을 때는 결혼 전에 덜컥 임신이 잘만 되었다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이가 생기지 않자 남편과 다툼이 잦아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바람이 났다는데요. 남편이 바람난 여자와 애까지 안고 나타났다고 하네요. 결국 시댁 사람들에게 깔끔하게 헤어진다는 조건으로 위자료를 꽤 받고 그렇게 집에서 쫓겨나다시피 나왔다고 합니다. 이혼을 하고 난 뒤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저를 찾아다녔다고 하네요. 그때 당시에는 그저 먼 발치에서 바라만 볼 생각이었다는데 얼마 전에 암이라는 소리를 듣고는 마지막 가는 길에 저를 만나고 싶어서 계속 제 곁을 맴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생모의 간절한 부탁에 엄마가 민서야, 네 마음은 잘 알겠는데 마지막 가는 사람 한 번만 만나주면 안 되겠니?
그동안 아픈 몸을 이끌고 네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그랬다고 하는데 오죽했으면 그랬겠니? 제게 간절하게 부탁했어요. 엄마, 엄마는 그 사람이 밉지도 않아? 그리고 어떻게 나를 덥석 키우겠다고 했어? 엄마가 낳은 것도 아니었잖아. 저도 모르게 그 말이 툭 하고 튀어나와 버렸는데요. 덥석 키워? 그리고 엄마가 너를 왜 안 낳았어? 이 엄마는 널 키우면서 널 가슴으로 100번도 더 낳았어. 너는 누가 뭐래도 내 딸이야. 꼭 낳아야만 자식인 줄 아니? 너 아파서 응급실 들락날락 할 때마다 이 엄마가 얼마나 빌고 또 빌었는 줄 아니? 우리 딸이 무사하게만 해준다면 내 영혼이라도 팔 수 있다고. 우린 널 그렇게 키웠어. 근데 내가 널 안 낳았다고? 그게 무슨 상관이야. 넌 그냥 내 딸인데. 말을 하던 엄마가 순간 울컥했는지 말을 멈췄는데요. 엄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제가 엄마를 꼭 안아줬어요. 그냥 얼굴 한번 보여주는 것뿐이야. 우리 민서는 엄마 맘 잘 알지? 근데 엄마, 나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사실 나는 엄마처럼 그렇게 이해가 막 되지는 않아. 그러니까 나도 생각 좀 해볼게. 그래. 그런데 시간이 얼마 없다고 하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구나. 알았어. 제가 정말 억지로 대답을 했고 그 뒤 엄마의 부탁에 제가 생모를 찾아갔는데요. 저를 만난 생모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어요. 그런 생모를 보며 저는 그저 입을 꾹 다물고 있었는데요. 별로 할 말도 없었고 사실 그때까지도 엄마의 부탁으로 그냥 다녀와야지 하는 생각뿐이었거든요. 아주 예쁘게 잘 컸구나. 어쩜 이렇게 잘 키워주셨는지. 라며 생모가 다시 눈물을 흘렸어요. 저기 말이다. 네 이름 그거 네 생부가 지어준 이름인데 내 이름 민자랑 돌아가신 네 생부 이름 서자랑 붙여서 지은 이름이었거든. 참 감사하게도 이름도 바꾸지 않았더구나. 친모가 다시 눈물을 닦았어요. 그런 친모를 보며 저기 죄송한데 저는 우리 엄마가 가보라고 해서 온 거예요. 그래, 고맙구나, 고마워. 생모는 제 말에 그저 고맙다는 말만 되풀이했어요. 지금에 와서 핑계가 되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무섭더구나. 혼전 임신이어서 양쪽 집안에서 난리가 났었거든. 그래도 둘이 사랑했으니까 결혼하면 된다 그런 생각뿐이었는데 네 생부가 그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날 줄 누가 알았겠니? 정말 무서웠어. 그래도 널 잘 키워보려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날 잠을 자고 일어나 보니 네 외할머니가 널 데리고 가버렸더구나. 그때는 정말 미친 사람처럼 울고불고 난리를 쳤었는데 네 외할머니가 딱 지키고 있어서 나갈 수가 없었어. 그러다가 어느 날 몰래 빠져나가서 정신없이 네 친할머니 댁으로 갔는데 네 친할머니가 그냥 가거라. 살다 보면 아무리 이어붙이려고 해도 붙어지지 않는 인연도 있단다. 너와 우리가 그런 인연인 듯하구나. 그리고 네 딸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우리 큰애가 보통 애가 아니야. 친자식처럼 잘 키워낼 테니 걱정하지 말거라. 라고 하시면서 돌아가라고 하더구나.
그래도 제가 엄마인데 전 그렇게 못해요. 내가 울면서 매달렸는데 물론 네 마음이야. 내가 왜 모르겠니? 하지만 이 나이쯤 되어보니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더구나. 너 이렇게 젊은데 가서 다시 잘 살거라. 그렇게 살다가 정 미안하면 한참 나중에 네 자식 키워준 큰애한테 감사 인사 정도만 하면 되는 거다. 우리 큰애 밑에서 자라면 애도 반듯하게 잘 클 거야. 그러니 그때쯤 가면 널 이해해줄 수도 있을 거다. 그 녀석만 이리 떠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좋은 인연이 되었을 텐데 세상 떠난 우리 둘째도 너한테 미안해하고 있을 거다. 라며 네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을 하더구나. 그래서 발길을 돌려서 돌아왔는데 사실 살면서 가끔 몰래 몰래 널 보러 가긴 했었어. 자주는 아니었지만 가끔 보는 너는 정말 밝은 아이로 잘 자라고 있더구나. 나는 그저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뿐이다. 그리고 이렇게 너와 마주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구나. 라며 다시 생모가 눈물을 흘렸어요. 생모의 말을 들으며 그 마음이 100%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조금은 이해가 되었어요. 저는 그 뒤에도 생모를 몇 번 더 만났었는데 어느 날은 저기 내가 정말 염치 없지만 너 한 번만 안아보면 안 될까? 태어나자마자 내 품에 안겨서 꼼지락거리던 네 모습이 평생을 잊혀지지가 않았어. 그때 그 모습이 어찌나 예쁘던지 혼자서도 잘 키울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생모가 미처 말을 잇지 못한 채 울먹였어요. 그런 생모의 말에 제가 생모를 살짝 안았는데요. 저를 꼭 끌어안던 생모가 고맙구나, 고마워 라며 눈물을 쏟았고 얼마 뒤 생모는 급격히 몸이 안 좋아졌고 병원에서 힘겹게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저는 얼떨결에 생모의 장례식장에 가게 되었는데 앉아있던 몇 명이 저를 보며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하지만 저는 상관하지 않고 장례식장을 나왔는데요. 장례식장 안에서는 눈물이 한 방울도 나지 않았었는데 밖에 나오니 갑자기 눈물이 비오듯 쏟아졌어요. 그건 생모에 대한 정이었다기보다 생모가 살아온 세월이 안타까워서 그랬던 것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요? 우리 가족에게 놀랄만한 일이 생겼어요. 얼마 후에 어떤 남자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 변호사라고 말을 하면서 유산 관련 때문에 본인 사무실에 꼭 들르라고 했답니다. 그 말에 부모님이 놀라서 무슨 유산이냐고 물었다는데 제 생모가 눈을 감기 전 가지고 있던 유산을 저와 부모님에게 남겼던 것 같아요. 부모님과 함께 변호사를 만나러 갔는데 우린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아빠가 단호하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변호사가 저도 위임받은 것이라 그대로 진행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제작해둔 게 있으셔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라며 우리에게 생모가 남긴 영상을 보여줬어요. 생모가 남긴 영상에서는 민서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민서야 라는 멘트와 함께 평생을 갚아도 부족한데 또 이렇게 떠나서 죄송해요. 그때 민서 맡기고 돌아올 때 부디 우리 민서가 건강하고 바르게 잘 자라게만 해달라고 빌고 또 빌었습니다. 우리 민서를 이렇게 사랑으로 키워주신 민서 아버님, 어머님 정말 감사합니다.
평생을 갚아도 부족하지만 이렇게나마 그동안의 은혜를 좀 갚고 싶습니다. 그리고 민서야, 보고 있니? 비록 이번 생에서는 엄마가 너를 지키지 못했지만 다음 생에 다시 엄마 딸로 태어나주면 그때는 엄마가 정말 정말 이라며 영상이 잠시 멈췄었는데요. 잠시 후 다시 영상이 시작되었어요. 제가 주변에 믿을 만한 가족도 별로 없고 다들 제 재산에만 욕심내고 있는 사람들만 득실거리네요. 변호사를 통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를 한 것이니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부디 앞으로도 우리 민서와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엉겁결에 생모가 남긴 유산을 받았는데 생모 쪽 가족들이 한동안 시끄러웠었나 보더라고요. 생모가 자식도 없이 이혼하고 혼자 살았기 때문에 생모 재산을 나눠 가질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계획에 차질이 생겼으니까요. 그런 걸 보니 생모의 인생도 참 안 됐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어디 하나 마음 둘 곳이 없는 그런 삶이었을 테니까요. 그리고 제가 생모에게 그나마 감사했던 것은 우리 부모님에게 항상 민서 어머님, 민서 아버님이라는 호칭을 정확히 사용했던 부분이었는데요. 다행히 생모는 그렇게 모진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문득 그 시절 생부에게 사고가 나지 않았다면 우리 모두의 운명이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사람 인생이라는 것이 참 알 수 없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날 이후 가끔 멍한 채 생각에 잠겨있는 날이 많아졌는데 그런 저를 보며 박민서, 라면 좀 끓여봐. 이 오라버니가 배가 고프다. 라며 오빠가 제게 라면을 던졌고 싫어. 오빠가 끓이면 되잖아. 제가 발끈했지만 라면은 네가 제일 잘 끓이잖아. 빨리 끓여봐. 배고프단 말이야. 그런 오빠의 말에 싫다고, 싫어. 이 굼벵이야. 제가 큰 소리로 말을 했고 뭐? 굼벵이? 야, 너 이리 와봐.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곤충이 굼벵이인데 감히 나한테 굼벵이라고 해? 오빠가 저를 잡기 위해 뛰어왔고 엄마! 엄마! 오빠가 또 괴롭혀! 제가 엄마에게 고자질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를 보며 또 시작이야. 니들은 언제 철들래? 엄마가 옆에 있던 베개를 들고 우리 둘을 쫓아왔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우리가 도망갔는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빠가 아유, 징한 인간들 이라며 웃고 있었어요. 한동안 많은 일을 겪은 우리 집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와 있었는데요. 문득 문득 생모가 생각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부디 생모가 그곳에서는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